명옥샘의 요양보호사 공부 쉽게 따라하기. 안녕하십니까? 이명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신체활동 지원, 배설 돕기에 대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배설 돕기의 일반 원칙. 노인이 배설을 스스로 해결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을 때는 수치스러움과 불안감, 절망감을 느낄 수 있으므로 주의합니다. 대상자가 최대한 편안하게 배설하도록 배려합니다. 대상자의 프라이버시를 배려합니다. 배설 시에는 바로 깨끗이 치웁니다. 배설 돕기를 할 때 도움이 필요한 부분만을 도와줍니다. 항문은 감염 예방을 위하여 앞에서 뒤로 닦습니다. 대상자의 요구를 최대한 반영합니다. 배설 시에 대상자 그리고 배설물의 상태를 관찰하는 것은 건강에 이상이 있는지 판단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이므로 배설 전, 배설 중, 배설 후 기간 동안 빠짐없이 관찰합니다. 배설 전에는 요의 변의 유무, 하복부 팽만감, 이전 배설과의 간격을 확인합니다. 배설 중에는 통증, 불편함, 불안 정도, 배변장애, 배뇨장애 등을 관찰합니다. 배설 후에는 배설물의 색깔, 혼탁의 유무, 배설 시간, 잔뇨감, 배설량 등을 확인합니다. 이용 돕기의 기본 원칙 첫 번째, 항상 대상자를 잘 관찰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대상자가 스스로 할 수 있는 부분은 스스로 할 수 있도록 배려합니다. 세 번째, 낙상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안전한 환경을 조성합니다. 안전한 환경의 조성을 위해서 넘어질 우려가 있는 물건은 치웁니다. 화장실은 밝고 물기가 없도록 합니다. 화장실은 밤에도 찾을 수 있도록 항상 표시등을 켜둡니다. 변기 옆에는 손잡이를 설치하며 응급상황 시 알릴 수 있는 응급벨을 설치합니다. 휠체어를 타고 내릴 때는 반드시 잠금 장치를 걸어둡니다. 안전하게 화장실을 이용하도록 돕기 위해서는 휠체어를 건강한 쪽으로 접근시킵니다. 오른쪽 편마비인 경우 왼쪽으로 접근, 침대 난간에 30 내지 45도 비스듬히 붙입니다. 왼쪽이 편마비인 경우에는 오른쪽으로 접근하여 침대 난간에 30 내지 45도 비스듬히 붙입니다.
휠체어를 고정하고 발 받침대를 올려둡니다. 침대 아래로 두 다리를 내려놓습니다. 대상자의 두 발이 바닥에 닿게 합니다. 다리를 어깨 넓이로 벌린 후 요양보호사의 한쪽 다리로 대상자의 무릎 안쪽을 지지하고 다른 한쪽 다리는 뒤로 위치하여 안전을 확보합니다. 대상자의 허리를 끌어안은 상태에서 들어올려 90도 회전하여 휠체어로 옮깁니다. 휠체어에 깊숙이 앉혀주고 발 받침대에 발을 올려놓습니다. 화장실로 이동한 후 휠체어에 잠금 장치를 건 후 발 받침대를 접고 허리를 감아 일으켜 세운 후 변기에 앉힙니다. 대상자가 밖에서 기다려주기 원하면 대상자 옆에 호출기를 두고 도움이 필요할 시 요청하게 합니다. 밖에서 기다릴 때 중간중간 대상자에게 말을 걸어 상태를 살핍니다. 배설물에 특이사항이 있는 경우 간호사 등에게 보고합니다. 배설 후에는 배설물의 상태를 확인하여 소변이 탁하거나 뿌연 경우, 소변에 거품이 많이 나는 경우, 소변색이 진한 경우, 소변에서 냄새가 심하게 나는 경우, 소변에 피가 섞여 나오거나 푸른색의 소변이 나오는 경우, 대변에 피가 섞여 나오거나 선홍빛이거나 검붉은 경우, 대변이 심하게 묽거나 점액질이 섞여 나오는 경우에는 시설장이나 관리 책임자, 간호사 등에게 배설물의 상태를 보고합니다. 궁금하거나 이해가 잘 안되는 내용은 댓글을 통해 올려주시면 수시로 답변해 드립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